안녕하세요, 컴군입니다. 오늘은 그래픽카드를 고를 때 정말 고민이 많이 되죠. 그냥 게임을 하려고 살 건데 브랜드는 많지, 용어들은 골치 아프지. 그래서 최대한 어려운 용어는 제외하고 그래픽카드 제조사별 특징과 어떻게 골라야 하는가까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가장 처음으로 알아야 하실 게 레퍼런스와 비레퍼런스입니다. 그 골치 아픈 용어 중 하나인데 이거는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될 듯 합니다. 그래픽카드를 검색하실 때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용어일 테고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그래픽카드 제조사는 에이엠디 그리고 엔비디아가 있죠. 이 제조사 겸 개발사는 시장에 판매를 거의 직접 하지 않습니다. 지피유 칩셋을 개발 후에 여러분들이 아는 뭐 엠에스아이나 조텍, 갤럭시, 아수스 등을 통해서 판매를 하죠. 여기서 레퍼런스 그래픽카드란 에이엠디 혹은 엔비디아에서 직접 설계한 권장 기준을 그대로 지켜서 출시된 그래픽 카드입니다. 이른바 정석이죠. 권장 기준을 따르긴 했으나 성능과 쿨링은 특별할 게 없습니다. 출시 초반에는 이런 레퍼런스 기준의 그래픽카드가 많이 유통이 되고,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에이엠디에서 출시한 알엑스 오천칠백 엑스티인데요. 뭐 기가바이트랑 사파이어인데 그냥 똑같이 생겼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그래픽카드의 형태도 아니고요. 그래서 사실 레퍼런스는 시장에서 선호되는 모델이 아닙니다. 뭐 특징도 없는 정석이라니 말만 들어도 그렇게 끌리지는 않죠. 그렇다면 이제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래픽카드가 거의 다 비레퍼런스 그래픽카드입니다. 레퍼런스를 설명드렸으니 이제 비레퍼런스는 대충 감을 잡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비레퍼런스는 말 그대로 엔비디아, 에이엠디에서 설계한 지피유를 받아서 각 제조사 그리고 뭐 파트너사라고도 하는데 독자적인 기술이랑 노하우를 이용해서 성능을 끌어올린다던가 쿨링 능력을 올리고 개성 있는 디자인과 엘이디를 더 추가해서 발매하는 거죠. 그 여기에서 브랜드의 차이가 나오는 겁니다. 같은 이공육공이라도 가격 차이가 나는 게 더 좋은 전원부 그리고 쿨링 기능 그리고 오버클럭 때문에 차이가 나는 거죠. 그 전에 하나 더 알려드릴 게, 그러니까 그래픽카드를 고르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공팔공 최상급 비레퍼랑 이공팔공 티아이 저가형 라인업을 보면은, 그러니까 최상급 라인의 그래픽카드를 설명을 보면은 뭔가 되게 끌리죠. 그래픽카드도 일단은 멋있고 뭐 최강의 명성 라인업에 뭐 뭐뭐뭐가 들어갔다, 뭐 우리께 짱이다. 뭐 그에 비해서 이공팔공 티아이 저가형 라인업은 뭔가 그래픽카드도 가격에 비해 멋도 없고 신뢰감이 안 가죠. 가격도 얼마 차이 안 나지만 상위 칩셋이라서 더 비싸지만 안 끌립니다. 하지만 실제 성능은 이공팔공 티아이가 압도적이고요. 이걸 왜 얘기하느냐면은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뭐 가성비 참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공팔공 티아이와 이공팔공도 그렇고 이공칠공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라인업이 뭐 슈퍼 그레이트 킹왕짱 울트라 비레퍼 이런 식으로 지지고 볶아도 상위 칩셋은 못 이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성비로 따지면은 기가바이트의 어로스건 아수스의 로그스트릭스건 뭐 이런 상위 라인 제품은 가성비로 따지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브랜드만의 감성과 애정으로 사는 제품들인 거죠. 물론 쿨링 능력이랑 정숙한 것도 사실이지만요. 뭐 여기까지만 보고 아 그래 씨바 난 됐어, 난 이노 쓰리디 아니면은 만리다 이러고 사러 가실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국내 유통사의 에이에스랑 그리고 브랜드별 특징도 이제 천천히 알려드리려고 하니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일단은 엠에스아이입니다. 엄청 큰 기업이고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특징은 여러가지 라인업이 있는데 공통적으로는 팬을 엄청 잘 만드는 회사라는 겁니다. 엠에스아이 독자적인 설계인 뭐 Twin Frozr 쿨러라고 하죠. 발열도 잘 잡으면서 정숙하기도 하죠. 엠에스아이만의 감성도 있지만 제품 자체는 뭐 정말 좋은 회사죠. 그렇다고 감점 요인이 없냐 하면은 그거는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기가바이트입니다. 얘들도 마찬가지로 메이저 브랜드 중 하나고요. 메이저 브랜드이다 보니까 엠에스아이랑 동일하게 전 라인업이 다 괜찮습니다. 특히 어로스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뭐 성능보다는 미친 듯한 엘이디 간지와 고급스러움으로 최상위 라인업 쪽은 뭐 그야말로 간지 폭풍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으로는 아수스입니다. 역시 메이저 브랜드이고요. 브랜드 프리미엄이 있다 보니까 가격 자체가 전체적으로 다 비쌉니다. 뭐 저가 라인업에서 고가 라인업까지 다 비싸고요. 특히 로그 스트릭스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매니아층이 있고 뭐 가격까지 비싸니 프리미엄 브랜드라는 이미지 때문인지 확실히 매니아층이 있는 회사입니다. 일단은 메이저급 회사 세 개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회사 규모도 크고 본인만의 색깔도 뚜렷하고 매니아층도 있고 뭐 성능도 좋은데 별로 선호가 되지 않죠. 왜냐? 에이에스가 거의 존망 수준이거든요. 특히 알티엑스로 들어오면서 사망사건이 많다 보니까 더 기피하게 됐죠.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회사는 만리랑 이노쓰리디입니다. 특징으로는 위에 소개시켜드린 브랜드랑 다르게 에이에스도 괜찮고 가격이 정말 저렴하고 뭐 일단은 이 회사도 큰 회사입니다. 피씨 파트너라는 그래픽카드 전문 제조사의 산하 브랜드이며 여기에서 조텍도 산하 브랜드이지만 조텍은 여기에 왜 안 꼈냐면은 일단 이노쓰리디와 만리 그래픽카드는 카드만의 특징이 일단 너무 못생겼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할 정도로 못생겼고요. 저가 고가 동일하게 다 못생긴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네요. 뭐 성능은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다음은 컬러풀입니다만 이거는 얘, 얘도 컬러풀만의 특징이 그래픽카드 제조사는 거의 다 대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컬러풀은 중국 제품입니다. 사실 국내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도 괜찮고요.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뭐 저가 라인업에서 고가 라인업까지 웬만한 기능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하드웨어 오버클럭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가지 소프트웨어로 지원하는 것도 많은 편이고요. 개인적으로는 가성비가 최고라고 생각이 되어서 저희 매장에서도 주력으로 썼었지만 국내에 유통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인지도도 없고 브랜드 이미지가 약간 좀 뭐 망이라서 그런지 컬러풀은 어디 회사죠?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은 안 쓰는 브랜드입니다. 웨이코스에서 유통을 하는데 에이에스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에이에스 삼 대장과는 다르게 약간 고객 과실에 의한 에이에스 쪽은 잘 안 해주려고 하는 것 같지만 자연 사망에 의한 에이에스는 빠르고 뭐 에이에스 상담 자체도 친절한 편입니다. 그래픽카드를 제외한 수냉쿨러와 에스에스디는 중국산답게 고장이 어마어마해서 브랜드 이미지를 오히려 깎아먹는데 한몫을 했죠. 루나라는 수냉쿨러가 있었는데 이거는 뭐 좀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펠릿인데요. 이거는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 어, 얘네가 산하로 갤럭시랑 그리고 게인워드라는 브랜드를 두고 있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엠텍도 여기 펠릿에서 오이엠 생산을 해주는 어마어마하게 큰 회사고요. 그러니까 원래 국내에는 이엠텍이 있으니까 우리는 뭐 자체적으로 한국에 유통을 안 하겠다라고 했으나 뭐 통수를 쳐버렸죠. 에스티컴이라는 회사에서 그냥 펠릿 자체 브랜드로 유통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에스티컴 자체가 에이에스도 괜찮고 그래가지고 뭐 요즘에 조금 많이 뜨는 많이 뜨는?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은 또 사는 브랜드 중 하나죠. 그리고 뭐 특징이라고 하면은 얘네가 원래 쓰리팬 제품을 잘 출시를 안 해서 얘네들은 투팬 회사다라는 말이 많았었는데 뭐 전체적으로 제품도 괜찮고요. 이엠텍이랑 게인워드 같은 경우에는 뭐 디자인만 빼고 거의 동일한 제품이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참고로 게인워드는 엠에스아이랑 같은 회사에서 에이에스를 해줍니다. 여기서 이엠텍은 조텍, 갤럭시와 함께 에이에스 삼 대장이라고 할 정도로 유명한 유통사이기도 하고, 펠릿이랑 이엠텍, 뭐 게인워드 같은 경우에는 뭐 별다른 그런 게 없어요. 뭐 특별하게 최상위의 라인업을 출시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뭔가 좀 특징이 없이 그냥 무난무난한 제품만 출시하는 회사? 어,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조텍이랑 갤럭시인데, 어, 조텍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예전에는 뭐 팩토리 오씨가 뭔지 보여주마 라는 심정인지 모르겠는데 타 브랜드에 비해서 깡클럭을 전체적인 라인업이 다 좀 높았었고요. 근데 알티엑스 들어서는 약간 좀 사망 사건이 많다 보니까 주춤한 경향이 있지만 여전히 최상급 제품은 깡클럭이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처음 구매 시에 홈페이지에 등록을 하면은 에이에스를 이 년 더 추가로 해줘서 총 오 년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에이에스 제품 가격까지 다 평타 이상인 가성비 브랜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초보자들한테 많이 추천되는 브랜드가 그래서 조텍, 갤럭시, 이엠텍이죠. 갤럭시도 뭐 조텍이랑 비슷하고요. 아무래도 한국에서 익숙한 이름과 그리고 좋은 에이에스 그리고 평타 이상의 제품 퀄리티로 많이 선호되는 브랜드 중 하나죠. 특징으로는 외관도 이쁘고 성능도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화이트 계열 그래픽카드를 출시하는 회사로 매니아층이 역시 많습니다. 뭐 최상급 라인업인 호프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계열 끝판왕의 간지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좀 국내 네이밍은 구려서 뭐 개간지, 노량진 등 뭐 민망한 이름이 많습니다. 상담할 때 조금 창피하죠. 그래픽카드 뭐 들어갔냐고 물어볼 때 어, 많이 창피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라인업이 다 괜찮고, 예전에는 최상위 라인업인 호프가 없어서 못 구할 정도로 최상위 수율을 골라서 만드는 느낌이었다면은 지금은 뭐 하이엔드 라인업이라고 하기엔 조금 아쉽죠. 그만큼 가격도 떨어졌고요. 다음으로는 EVGA입니다. 그래픽카드 브랜드들은 거의 다 중화권인데 유일하게 미국에서 생산되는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서인지 얘 혼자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마찬가지로 독자적인 쿨링 기술이 있으며 쿨링 성능도 좋은 편이고, 뭐 국내에 유통하는 기업이 이엠텍이어서 에이에스도 좋으나 국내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인지도가 아직까지는 별로 없으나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이고요. 특히 최상위 라인업인 킹핀은 방열판을 구리로 만들어서 발열과 clock을 둘 다 잡은 모델이죠. 뭐 제가 킹핀이랑 호프 둘 다 써봤으나 저는 킹핀이 훨씬 더 만족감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픽카드 브랜드별 특징을 알아봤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려고 했으나 브랜드가 너무 많고 이거를 요점 정리만 하는 데서 시간이 너무 걸려서 정리하는 도중에 힘이 떨어져서 설명이 도중에 빠진 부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여러분들이 그래픽카드를 어떻게 고르는지에 대한 기초 정도는 잡아줬으면 하네요. 뭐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웬만하면 달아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